오늘은 내 마음 배송 완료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송이 엄마는 왜 쇼핑 중독에 빠졌을까요? 이것 때문일 거죠. 송이가 추리적 사고랑 사실적 사고가 섞였습니다. 송이가 그러니까 엄마가 좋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또 두 번째는요. 추리적 사고입니다. 형찬이가 글쓰기를 같이 하자고 했습니다. 근데 그 자리에는 현아가 있었습니다. 현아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왜 송이를 초대했을까요? 형찬이가 글쓰기를 송이를 같이 하자고 했는데 초대 받아보니까 송이도 같이, 현아도 같이 있었죠. 그러면 둘이서만 하면 되는데 왜 굳이 송이를 초대를 했을까요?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올 수 있어요. 송이도 친구니까, 뭐 현아랑 송이는 짝꿍이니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송이와 현아가 친해지면 좋해지도록 만들고 관계를 만들고 싶었기 때문. 저는 이렇게 써도 의문이 남는 게, 그러면은 왜 도대체 이렇게 나갈 때, 아, 생일 파티에 가니까 그랬구나. 네, 다음 문제입니다. 네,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송이는 왜 가족과의 소통을 막았을까요? 아빠랑은 이혼을 했고, 엄마와 왜 소통을 막았을지 저는 생각이 갑니다. 뭐냐면, 엄마랑은 이미 갈등이 있었고 형찬이랑도 갈등이 이제 또 생겼잖아요. 그래서 형찬이는 유일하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었는데, 갈등 이게 다른 아이랑 행복하게 친하게 지내는 거를 보고 좀 형찬이도 내 마음을 몰라줘 생각을 해서 소통을 막았죠. 엄마와는 이미 갈등이 생겼으니까. 엄마와의 갈등이 생겼고, 엄마와의 갈등이 생겼고 형찬이와의 갈등이 생겼기 때문에 새로 생겨 나를 엄마 갈등이 있고 형찬이와의 갈등도 생기니까 내 마음을 알아준 사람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. 이거는 제가 사실적 사고를 꽤 넣었는데요. 수리적 사고랑 이번에는 사실적 사고입니다. 송이의 엄마가 반품됐죠. 송이는 계약서에 적힌 대로 팔렸습니다. 그렇지만 송이는 계약서에 적힌 걸 몰랐죠. 팔렸습니다. 어떤 내용으로 팔렸을까요? 몇 초 안 돼서 어떤 내용으로? 부잣집에. 송이는 맞습니다. 어떤 내용으로 부잣집에 팔렸을까요? 책 내용을 보는 거죠. 자, 첫 번째는요. 돌잡이가 돈이었어요. IQ 150이었고요. 오, 그렇겠네. 이거였죠? 그 다음에 5번은요. 첫 번째는 꽃무늬 원피스, 두 번째는 곰인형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<laughs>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